야, 이거 완전 개사기인데? 이 데미지가 너무 센데? 안녕하세요. 형 누님들께 꿀잼만 선사해드릴 빅대디입니다. 오늘 새벽 열두 시경쯤에 구월 업데이트 내용이 올라왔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아, 밤잠도 안 자가면서 일단 정리를 빨리 해봤습니다. 오랜만에 빠른 정보를 가져왔네요. 일단은 바로 내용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신규 브롤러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규 브롤러입니다. 팔 비트입니다. 이름이 좀 특이하죠? 육천 점 달성 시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는 원거리 탱, 탱커형이고요. 긴 사거리에 레이저 총을 발사하네요. 공격 ammo 차, 차는 속도는 보통이나 보통 이하로 보이고요. 이동 속도는 모든 brawler 중에 제일 느립니다. 가장 느리고요. 팀파이팅에 최적화되는 캐릭터로 보입니다. 지금은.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건 이 궁극기입니다. 공격 버프 터렛인데요. 터렛 범위 안에 있으면은 팀원이나 자신의 공격력이 약 삼십 퍼센트 높아주는 아이 아주 팀파이팅 최적화 궁극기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뭐 솔로 showdown에서도 잘 쓸 것 같고요. 저 버프 안에 있으면 공격력이 엄청 높아진다니까 완전 좋을 것 같아요. 세부적으로 팔 비트 캐릭터를 더 알아보면 한 ammo당 총 여섯 개의 총알이 나갑니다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위에는 잘렸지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보이시죠? 하나가 잘려서 여섯 개입니다. 보처럼 방향을 전환할 시에 총알의 퍼짐이 없어 보이는 게 마치 탱커형 콜트 및 리코랑 비슷하고요. 영상으로 봤을 때 기본 공격은 한 총알당 사백칠십육의 데미지를 가졌고, 이제 궁극기를 사용할 시에 육백십팔 정도의 데미지를, 즉 삼십 퍼센트 공격력 향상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. 스타파워를 유추해보자면 세 개의 아머가 다 찼을 시에 비비처럼 빨라지진 않아도 보통 이동속도 증가가 되는 것으로 유추할 수 있고요. 또는 탱커형 캐릭터이다 보니까 방어력 상승 그리고 체력에 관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. 예측할 수 있는 건 제가 이제 제가 유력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동 속도로밖에 지금 생각이 들지 않네요. 신규 스킨입니다. 요번에는 아무 스킨도 가지지 않았던 이제 brawler들이 새로 출시된 스킨인 것 같아요. 팔 비트 클래식, 레온, 상어죠. 그 다음에 아이리스 타라, 이렇게 세 가지 스킨이 출시되었습니다. 얼마에 나올지는 아직 모르는데요. 궁금하죠? 저는 이제 안 살 것 같아요. 일단은 인게임에서 뭐 공격 모션이나 다른 부가적인 게 바뀌지 않는다면 제 눈에는 딱히 이쁘진 않거든요. 그 다음에 스타파워가 아니죠. 스타포인트로 얻을 수 있는 파이퍼 스킨이 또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말하기를 그러면은 파이퍼가 리모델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는데요. 스킨에 없던 brawler 스킬들 중에 파이퍼가 스킨도 나오는데 리모델링까지 된다고 해서 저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을 것 같습니다.
한 에머당 총알이 뭐 두세 발씩 나간다든가, 뭐 현재로 봐선 탄창의 변화 및 총알의 범위, 그리고 개수가 변한다든지, 그리고 스타파워 및 캐릭터 특성으로 보아서는 궁극기의 변화가 엄청 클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개선 상황에서는 이제 스타포인트의 획득량 및 부분 시스템을 수정하고 개선하겠다는 내용이 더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업데이트가 되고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 알아봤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팸과 콜트를 섞은 게 하이브리드 brawler가 바로 이제 팔 비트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네요. 좋은 스킨도 여러가지 기대가 되고 팔 비트뿐만 아닌 파이퍼의 리모델링 기대가 너무나도 큽니다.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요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백 개 좋아요가 돌파 시에는 문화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 좋은 게임 정보 빠르게 정확하고 재미있게 가져오는 빅대디가 되겠습니다. 그럼 안녕.